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오늘 저는 정치인들의 휴대전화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매번 이제 정치인들의 핸드폰이 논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자들의 사진을 통해 가지고 어떤 문자를 보고 있었는지 뭐 이런 게 공개가 되기도 하고요. 아, 그리고 또 어떤 정치인은 이런 거를 역으로 이용해 가지고 자기가 부인에 대한 사랑이 굉장히 각별하다 뭐 이런 거를 보여주기 위한 그런 뭐 증거 같은 걸로도 쓰지 않습니까? 아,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뭐 그 정치인들의 휴대전화 같은 경우는 온갖 이제 뭐 비리가 됐거나 어떤 것도 안 좋은 공개가 돼서는 안 되는 얘기도 막 많이 들어가 있을 그런 뭐 상황이다 보니까 사실 매번 이렇게 정치인들의 휴대전화가 관심의 포인트가 되게 되는데요. 아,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다뤄보고자 하는 사람은 크게 뭐 한 세 사람 정도가 있습니다. 아이폰, 휴대폰에 대해서 논란이 있던 사람이 한동훈 장관도 있었고요. 이재명 대표도 있었고, 그리고 김혜경 씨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아, 근데 이 세 사람은 전부 다 휴대처, 휴대폰에 대해 가지고 논란이 있기는 있었습니다만 그 논란의 어떤 결이나 그 내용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좌파들 이쪽에서는 야, 한동훈 장관도 이렇게 했는데 뭐 우리 가지고 뭐라고 하냐 이런 식으로 매번 물타기를 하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 가지고 도대체 한동훈 장관의 아이폰이 어떤 논란이 있었고, 그리고 한동훈 장관의 아이폰이 이재명, 김혜경이랑 본질적으로 어떻게 다른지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그 윤관석과 이성만 두 사람이 구속이 될 때, 뭐 이성만은 구속이 안 됐습니다만 두 사람에 대한 구속영장, 그 이제 실질심사가 있을 당시에 이성만이가 어떤 식으로 까불어 댔습니까? 비밀번호를 알려줬다라고 이제 하면서 한동훈 장관을 비판했었어요. 아, 그러면 이제 한동훈 장관의 그 아이폰 문제가 사실 뭐 개딸들을 중심으로 매번 나왔던 얘기죠, 그쵸? 한동훈 장관이 아이폰을 뭐 비밀번호 안 알려줬다, 뭐 와이티엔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뭐 보도를 했었고요. 엠비씨 또한 마찬가지로 아, 마치 휴대전화를 못 풀었기 때문에 한동훈 장관이 무혐의가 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진짜, 아, 이거 뭐 또 보니까 또 화가 나네요. 그냥 막 쓰레기 같은 저런 기사를 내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아, 실제로 이제 그 한동훈 장관이 무혐의를 받는 과정은 오히려 진작에 무혐의가 됐어야 됐던 것을 질질 끌어가지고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질질 끌다가 겨우겨우 이제 무혐의를 받았던 그런 케이스였던 것인데, 마치 그거를 이제 엠비씨 같은 경우는 한동훈 장관이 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검언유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휴대폰 비밀번호를 안 알려줬기 때문에 그 내용을 확인할 수가 없어가지고 무혐의가 됐다. 저런 식으로 지금 보도를 하고 앉아있으면 저게 어떻게 언론이 되겠습니까? 어? 진짜 무슨 뭐 김어준이나 더참사나 뭐 이런 식의 쓰레기 같은 유튜브 어? 그런 수준밖에 안 되는 것이지. 자, 그러면 한동훈 장관의 그 아이폰 비밀번호에 대한 제가 실체를 좀 말씀을 드릴 것인데요. 여러분 기억나실 겁니다. 정진웅이랑 뭔가 이렇게 뭐 독직폭행 뭐 이런 식의 논란까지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런데 그때 당시 나왔던 얘기가 뭐냐? 정진웅이가 휴대전화가 압수수색 대상물이라고 자기한테 얘기를 했는데 그게 사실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휴대전화가 압수수색 대상물이 아니라 유심칩이 압수수색 대상물이라고 고지를 받았고 영장에도 분명히 뭐라고 기재가 돼 있었다라는 거예요. 유심칩이 압수수색 대상물이라고 기재가 되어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휴대전화가 압수수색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애당초 아이폰 비밀번호 알려줄 필요도 없는 겁니다. 압수수색 대상이 아닌데 압수수색 대상이었던 것을 가지고 만약에 휴대전화 비밀번호를 안 알려줬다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우리가 좀 비판할 수가 있겠죠. 근데 애당초 휴대전화 자체를 뭐 가져갈 수 있는 권한도 없는 상태에서 비밀번호 뭐하러 알려줄 필요가 있겠습니까? 전혀 지금 상관이 없는 사안인데. 그리고 실제로 한동훈 장관이 유심칩을 줬습니까? 안 줬습니까? 줬어요. 수사에 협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유심칩을 가지고 가가지고 당시 문재인 정부의 검찰이 어떤 짓까지 벌였었습니까? 카카오톡까지도 한동훈 장관의 카톡도 들여다 봤었죠. 그래서 불법 감청이다 이런 논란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따져봐야 되는 맨날 개딸들에서 물타기라는 이재명 대표는 휴대전화를 어떤 식으로 대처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일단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이재명 대표의 명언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휴대폰에 대한 이재명 대표의 철학부터 듣고 가시죠.
제가 하나 재밌는 거 가르쳐드릴게요. 여러분은 절대로 사고를 치면은 전화기를 뺏기면 안 됩니다. 이 전화기에는 여러분의 인생 기록이 다 들어있습니다. 이거 어디서 전화했는지, 어, 언제 몇 시에 어디서 뭐 했는지, 어디서 뭔 사진 찍었는지 싹 다 나옵니다. 이거 하나만 분석하면요, 여러분들이 이 전화기 산 이후로 뭐 어디서 무슨 짓을 몇 시에 뭘 했는지 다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절대 뺏기면 안 돼요. 네?
자, 그리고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과거, 어, 자기 이제 친형을 강제 입원시켰다라고 하는 사건에 대해 가지고 휴대전화가 압수수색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휴대전화를 뺏기긴 뺏겼는데 비밀번호를 제대로 알려주지 않아가지고 수사에 차질이 빚었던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뭐로 보든지 간에 한동훈 장관과 이재명 두 사람을 비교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일 수준을 넘어가지고 그냥 대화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냥 여러분들이 한동훈 장관 휴대전화 비밀번호 안 알려주지 않았냐 이런 얘기하면 그냥 어떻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에이, 참 딱하다. 정신이 아픈 친구네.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재명 대표 이런 식의 교육을 이성만만 잘 받았던 게 아닌 것 같아요. 어, 자기의 아내인 아내 맞죠? 그쵸? 자기 아내인 김혜경 씨도 마찬가지로, 어, 자기 그 남편의 얘기를 잘 귀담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 김혜경 씨 같은 경우는 혜경궁 김 씨와 관련된 논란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 가지고 그때 당시 혜경궁 김 씨가 작성했던 글이 허위사실 유포다라 그래가지고 선거법 위반으로 수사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수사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김혜경 씨에 대한 수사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겠고 압수수색까지도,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까지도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휴대전화를 확보할 수가 없었는데 놀라운 이야기가 나와요. 김혜경 씨가 알려진 것만 하더라도 휴대전화를 몇 개를 사용했다는 거예요. 네 대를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야, 저는 처음에 이거 보고 무슨 뭐 국정원 직원인 줄 알았어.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뭐 일반인들이 휴대전화를 뭐 네 대나 쓸 필요가 있습니까? 뭐 끽해봐야 진짜 두 대 정도 아니겠어요? 개인용으로 쓰는 거 하나, 그리고 뭐 사무용으로 쓰는 거 하나, 요 두 정도, 뭐 두 개 갖고 다니는 사람도 사실 뭐 찾기 쉽지 않고, 네 대를 가지고 다닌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네 대에 대해 가지고 심지어 이제 가장 중요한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라고 하는 그 시점에 사용했던 휴대전화가 하필이면 어떻게 됐냐? 교체가 되고 없어졌다라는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해명을 했었냐? 전화번호가 공개가 돼가지고 문자가 쏟아지다 보니 그래가지고 기계를 바꾸게 됐다라고 이재명 측이 해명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제 전화번호가 만약에 노출이 됐어요. 공일공부터 시작하는 제 번호가 노출이 됐습니다. 어마어마한 그러면 이제 뭐 말도 안 되는 문자들이 저한테 오겠죠. 그쵸? 그럼 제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아, 휴대전화를 갖다가 뭐 새 걸로 바꾸겠습니까? 안 그렇죠. 바꾼 지 얼마 안 된 휴대전화 뭐하러 바꾸겠냐고요. 그냥 전화번호만 교체하면 끝나는 문제인 겁니다. 유심칩만 갈아 끼면 되는 그런 문제인 거예요. 근데 김혜경 씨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 것인지 문자가 많이 쏟아진다고 기계를 막 바꿔버린다라는 거야. 그리고 더 이해가 안 되는 것이 뭐냐. 기계를 바꾼 것뿐만 아니라 애당초 쓰고 있던 휴대폰이 어떻게 됐다라는 겁니까? 캠프로 가가지고 캠프에서 사용을 했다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던지 간에 휴대전화를 뺏기지 마라 라고 강조했던 게 이재명 대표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랬던 사람이 김혜경 씨의 휴대폰을 갖다가 어디로 줘가지고 쓰게끔 했다? 캠프에 줘가지고 쓰게끔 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의 행방에 대해서는 자기가 모른다라고 해명하면은 이걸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까? 누가 보든지 간에 김혜경 씨의 그 휴대전화가 공개가 됐으면은 혜경궁 김 씨의 실제 정체를 밝힐 수도 있었다라는 뜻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해서든 감추기 위해 가지고 김혜경 씨가 무슨 뭐 단말기를 네 대를 썼다라는 등, 그리고 뭐 압수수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휴대전화가 발견이 안 되고 휴대전화 새 걸로 바꿔버리고 원래 쓰던 거는 무슨 뭐 캠프에 줘버렸다라는 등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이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에 그것 때문에 혜경궁 김 씨의 우리가 정체를 밝힐 수는 없었는데 그때 지금 뭐 꽤 시간이 지났죠, 그렇죠? 근데 아직까지도 이재명 대표의 그 본질은 바뀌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를 무슨 뭐 범죄자의 디엔에이라고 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무슨 뭐 범죄 혐의자의 디엔에이라고 해야 되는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번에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백현동에 대해 가지고 정자동에 대해 가지고 관련된 수사를 하다 보니까 이재명 대표의 휴대전화가 다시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제는 막 개수가 늘어서 이거 무슨 뭐 임신을 하는 것인지 뭐 애가 지금 막 느는 것처럼 휴대전화도 늘어났습니다. 이재명이 전화를 몇 대를 쓴대요? 여섯 대를 썼다라는 것이고, 정진상이는 무려 일곱 대를 썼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뭐 기가 막힌 얘기인데 회선도 보니까 세 개나 돼요. 회선 세 개, 휴대전화 여섯 대고요. 정진상이 같은 경우는 다섯 개 회선에 휴대전화 일곱 개 썼다라는 겁니다. 이쯤 됐으면 이거 뭐 뭐라고 봐야 되는 겁니까? 보이스피싱 무슨 뭐 사기단이라고 <laughs> 봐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도대체 누가 아무리 뭐 정치인이라고 할지라도 휴대전화 무슨 뭐 여섯 개씩 갖고 다니는 인간이 누가 있겠냐고. 이거 뭐 어디다 넣어야 돼? 이거 뭐 여기 뭐, 뭐, 뭐 두 개씩만 넣고 양손에 뭐 두 개씩만 들고 다녀야 되는 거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것이고, 정진상이 같은 경우는 일곱 개를 가지고 다녔다라는 건데, 이거 뭐 가방이 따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휴대전화 일곱 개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그거를 뭐 그 정도로 감내를 할 만큼 정진상이랑 이재명이가 뭐 할 게 많았다라는 거예요? 감출 게 많았다라는 뜻이 되는 거겠죠. 전화번호도 세 개를 썼다라는 것이고 정진상의 전화번호를 다섯 개를 썼다라는 것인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 보이스피싱 사기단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재명과 정진상 공용 휴대전화 번호까지도 확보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 안 가서 어떤 내용을 이 사람들이 속이려고 했는지 그게 낱낱이 밝혀지게 되겠죠. 이참에 그 김혜경 씨의 혜경궁 김씨 논란도 좀 재수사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주 아주 높은 확률로 제가 봤을 때 혜경궁 김씨가 김혜경 씨가 맞거든요. 경찰 수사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결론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검찰이 어떻게 된 것인지 문재인 정부 검찰에서 어, 묵인하다시피 그게 이제 덮였다라고 저는 보는데 이거에 대한 부분도 재조사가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언제까지 이재명이 버틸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죠. 이거면 나중에는 저한테 휴대전화만 들고 와가지고 막 때리면서 막 협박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